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맛있다. 맛있다. 뭐가 맛있는 걸까?
뭐 하세요? <laughs>
맛있다. 몇 살이세요?
네, 아저씨예요.
배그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죠?
네, 8일 됐는데 한 60시간 했을 거예요.
에이, 와, 저는 3000시간 했거든요.
네?
저는 3000시간 했거든요.
그게 말이 돼요?
네. 아저씨, 여기 떨어질 때는 몇 명이 떨어졌고 아파트에 갔는지 체육관에 몇 명이 왔는지 알겠죠? 예?
알겠어요.
보셨죠 지금? 두 명 자른 거? 네?
네네.
그리고 체육관 와서는 무조건 총부터 주스세요. 알겠죠? 3명 자른 거 보셨죠?
<laughs>
아저씨 따라오세요. 그리고 수류탄 무조건 주워줘야 돼요. 알겠죠? 네.
네.
네. 여기서 창문에 지켜보고 있는 애들이 있는지 없는지 봐주고. 2층 여기 위에 있거든요?
네.
기절. 한 명 더 조심. 있다. 오른쪽. 조심.
기절,
나이스.
기절.
기절이요?
네, 기절 떴어.
그럼 다른 애인가 본데? 여기 있다.
어디요?
밑에 층. 있었는데?
잡았어요.
잡았어요. 나이스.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
네.
아저씨, 아저씨, 저기. 235. 한 대. 아씨. 저 왜 저렇게 뭐가 막냐?
한 대 더, 한 대 더.
아, 근데 진짜 3000시간이 돼요? 이게?
제 실력 보면 믿음이 가세요?
아니, 아니. 실력은, 네, 네, 믿음이 가는데 시간이 진짜 3000시간을 해요?
네.
게임을?
네.
<laughs>
저 프로게이머가 꿈이라서.
몇 살인데요?
24살이요.
이거 여성팀이 있어요, 지금?
네. 그 울산 해리라고.
음, 음,
울산 해리랑 부산 현재라고 있거든. 부산 현재.
음.
밑에 왔다.
정면. 오른쪽에도 있어요. 빨간 건물.
기절?
SE 방향 쪽으로 달렸어요.
나. 까리.
24살이면은 8살 차이 나네.
네. <gasps> 30.
둘이야.
아하. 아저씨 근데 그 2AR 원래 2AR 쓰세요?
그게 뭐예요? 아, 아니요? 아, 2AR.
네.
아니요, 원래 이렇게 안 써요. 원래 카구, 요즘에 카구 재밌어가지고 카구 들던가 사이가 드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저격 대신 AK 쓰고 있어요, 지금.
네.
나오면 바꿀게요.
아.
저 앞에 고라니.
앞에, 앞에. 여기.
앞에 고라니랑 버기 둘 다 있어요.
싸우죠?
어, 좀 빨게요.
기절? 나무 뒤에 있거든요? 나이스, 잘한다, 잘한다.
네, 한 대 맞췄어.
나이스 폭! 나이스 폭! 짤? 가죠. Nice! Nice, nice! 아저씨 몇 킬 하셨어요?
그거 어디 남아요?
<laughs> 탭키 누르면 돼요.
아, 2kill.
1kill이요? <laughs>
네, 2kill 했어요.
오케이. 저는 9kill 했어요.
와.
3000시간의 위험.
<laughs> 1등 자주 하겠다.
아, 저 1등 그냥 밥 먹듯이 하죠.
<laughs>
이거 치킨 먹여드릴게요. 앞에 있다.
아, 앞에 섰다.
와, 이 차 터지겠다.
차 터져요.
내려, 내려. 내려, 아저씨! 내려요!
아이고.
<laughs> 아저씨, 잘 죽어요.
<laughs> 구경해야지.
내 치킨. 1등 자주 하겠다.
아, 저 1등 그냥 밥 먹듯이 하죠. 이거 치킨 먹여드릴게요.
내
<laughs> 아, 나 폭탄이 있었구나. 나 폭탄이 있었구나.